할렐루야. 예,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 나눌까요? 예수님이 능력입니다. 다시 한번 반대로 향해서 예수님이 능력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능력이다. 이 주제만 생각해도 마음이 두근두근해지고 마음이 감동이 되고, 또한 그분이 나의 능력이 된다면 나는 그 어떤 것도 이기고 다스리고 정복하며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확신이 먼저 옵니다. 저는 오늘 이 예수님이 능력입니다, 이런 주제 속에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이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들과 변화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산 아래에는 아홉 명의 제자들이 있었고, 또한 그런 제자들에게 한 아이의 아버지가 찾아옵니다. 그 아버지는 예수님이 안 계시니 나머지 제자들에게 귀신 들린 자신의 아이를 고쳐달라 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아이를 고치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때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이 그들을 만나시는 장면으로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고치지 못한 이 아이는 어려서부터 말을 못하고 듣지 못하는 귀신이 들려서 험악한 그러한 시간을 지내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아이를 키운 아버지의 마음도 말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랬던 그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소식은 그야말로 복음이었다. 복음이 뭔가요? 유앙겔리온, 기쁜 소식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간 사이, 사이라 이 아버지는 다시 절망을 경험합니다. 제자들이 자신의 아이를 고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내려오셨습니다. 그러자 이 아이의 아버지는 지금까지의 모든 상황을 예수님께 아뢰고 하실 수 있거든 아이를 고쳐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이십삼 절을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읽어드린다면 주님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그리고 왜 자, 에, 자신들은 아이를 고치지 못했는지를 묻는 제자들에게 오늘 읽었던 본문 이십구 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본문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는 교훈 두 가지의 측면에서 오늘 하나를 말하고 다음 시간에 하나를 말할 수 있, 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교훈 첫 번째는 예수님이 인정하는 신앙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잘 보십시오. 지금부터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 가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읽었던 본문은 먼저 믿음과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믿음에 대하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언어를 고쳐주십니다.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의 언어를 고쳐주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말씀하시지요. 이 말씀하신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할 수 있거든이 아니다. 할 수 있거든이 주님은 뭐라 그랬습니까? 무슨 말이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먼저 말한 것이 뭐예요? 하실 수 있거든 아이를 고쳐주세요. 그때 주님이 말씀해요. 할 수 있거든이 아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주님은 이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고 하시면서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 속에서 먼저 아버지의, 그 아이 아버지의 언어를 바꾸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언어, 주님을 향한 그의 언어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기도 한 것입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말을 바꾸면서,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말을 바꾸면서 믿음을 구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에 대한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 기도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도의 문제입니다. 오늘 주님은 명확히 말씀하시지요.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이십구 절의 말씀인데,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 제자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의심 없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가 기도임을 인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기도라는 문제를 가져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싸움을 기도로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깊은 질문이, 더 깊은 질문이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자, 이십팔 절을 한번 봐볼까요? 이십팔 절. 같이 읽어봐요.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묻는 것이죠. 왜 우리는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합니까? 그 물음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기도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 오늘 이십구 절을 꼭 놓치지 마세요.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우리 귀한 성도들, 제가 지난 주일 오후에 우리 청년의 헌심의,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청년들에게 다음 세대를 이어갈 우리 청년들에게 가장 바라는 것이 있다면 기도라고 그랬어요. 왜요? 그 외의 모든 것은 우리보다 젊은이들이 훨씬 뛰어납니다. 그러나 목사인 내가, 담임 목사인 내가 저들의 영혼을 바라볼 때 가장 약한 부분이 뭘까? 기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면 내가 변하고, 내가 변하면 내 주위가 변한다. 그러므로 젊은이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호흡하듯이 당신들의 인생에 기도가 전부가 되어야 된다. 그런 말씀을 우리 젊은 청년들에게 드린 바 있어요. 자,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아서 능력을 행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다면 한번 물어볼까요? 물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은 오늘 이 장면을 보면서, 이 말씀을 들으면서 과연 제자들은 왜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달라고 부탁을 받고 아홉 명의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변화산의 세상 세 제자들과 함께 올라가셔서 기도합니다. 산 아래에 있는 아홉 명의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귀신 들린 아이를 한 아이가 데리고 왔을 때. 여기에 여러분들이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자, 예를 들어 봅니다. 어떠한 성도가 문제가 있어서 목회자를 찾아왔을 때, 주의 종을 찾아왔을 때 목회자들이 어떻게 반응할까를 생각해 보면 압니다. 여기 앞에 앉아있는 우리 집사님, 권사님이 저에게 찾아왔어요. 문제를 가지고. 그러면 제가 어떻게 반응할까요? 제자들이 그때 기도했다고 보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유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의 기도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걸 생각하십시오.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 성경을 바라볼 때 유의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자들은 기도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기도는 기도가 아니라고 하시는 거예요. 귀신을 내쫓기 위해 그들은 열심히 기도했을 겁니다. 그냥 아멘 좀 해봐요. 기도했을 거예요. 저도 우리 성도들이 찾아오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찾아오면 뭐 해줘요? 기도해줘요. 제자들이 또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왔을 때 아홉 명의 제자들이 기도했을 거라고요. 그런데 주님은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했지만 기도로 인정하지 않으시는 기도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경고가 되는 메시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도 어떤 기도는 예수님께 기도가 아닌 것으로 평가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이러니한가요? 평가될 수도 있어요. 주님이 바라볼 때 그건 기도가 아니야. 그러기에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기도했다는 행위 자체보다 더 중요한 무엇인가가 필요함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마지막 다음 시간 결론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그 결론을 먼저 앞당겨서 오늘 말씀을 드린다면 뭐예요? 여러분이 말해봐요. 뭐예요? 믿음이에요, 믿음. 백만 번 여러분이 기도한다 할지라도 그 속에 믿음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그건 주님이 기도로 인정하지 않아요. 기도로 인정하지 않아요. 반드시 기도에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된다. 이것은 여러분 비단 기도에만 적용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자, 세 번째로 예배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배. 예배도요, 거절되는 예배가 있어요. 받아들여지는 예배가 있어요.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창세기로 거슬러 가보면 창세기 사 장에 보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가인은 농사하는 사람인지라 농산물로 하나님 앞에 드렸고, 아벨은 양치는 사람이라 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결과가 달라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인이 드린 예배, 아벨이 드린 예배 다 예배란 말이에요. 그런데 결과가 달라요. 하나님은 가인의 제물은 뭐 하시는 거예요? 거절하셔요. 가인의 제물은 거절하고 아벨의 제물은 받으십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그 이유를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답이 나와요. 자, 히브리 십일 장 사 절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거기까지만.
하나님은 가인의 제물을 거절하시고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그 이유를 믿음으로 설명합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예배가 구약의 개념에서 보면 믿음의 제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말 많이 들었잖아요. 성전 뜰만 밟고 가는 성도도 있다고. 그러면서 어떤 분이 말하기를 이렇게 말해요. 성전 뜰만 밟는 자가 되지 말고 깊숙이 하나님의 전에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때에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것이다. 가인과 아벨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바로 그 이유는 믿음이에요. 믿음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아벨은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사를 드렸다는 어떤 행위보다 더 중요한 어떤 것이 요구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이것을 놓치려, 놓쳐서는 안 돼요. 히브리서는 그것이 믿음으로 설명된 것을 우리가 보았지요. 가인은 믿음으로 제물을 드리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거절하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습니까? 가인처럼 거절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짧은 이 한 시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돼야 된다. 온전한 믿음으로. 그래야 여러분 헛수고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바로 믿음으로 드려지는 예배라고 하는 것이에요. 가인은 거절당했지만 반면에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제물보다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중요했던 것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런 말이에요. 한번 따라합시다. 예배가 아니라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것이 옳다고 할 것입니다. 예배가 아니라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은 찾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배도 기도도 그 행위 자체보다는 그 행위를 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어야 할 합당한 자세나 모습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된다라고. 그렇다면 왜 제자들의 기도는 기도로 인정되지 않았을까요? 그들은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기 위해서 분명히 기도의 행위를 했을 것입니다. 혹시 그들의 기도에는 무엇이 빠진 것일까요? 기억하세요. 아니면 그들은 무슨 실수를 했나요? 실수한 것은 없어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도 빠지기 쉬운 함정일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세요. 제가 이런 거 종종 봤어요. 목회하면서. 어떤 사람이 열심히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합니다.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까요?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훑으면서 기도합니다. 멋지지요? 그런데 마지막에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이 빠져버립니다. 예수님의 이름. 혹시 그런 분 여기 있나요? 손들기가 좀 창피한가요? 내가 보기에는 있어요. 그런데 저도 누구란 말은 절대 안 해요. 언젠가 누군가가 열심히 기도하는데 예수님의 이름이 안 나오더라고. 계속 뱅뱅 돌리는데 예수님의 이름이 안 나와. 이거 예수님의 이름이 나오는 거 아무에게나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자동적으로 나오지요. 왜? 참된 신앙으로서 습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 나와요. 근데 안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어쩌다가 한번 기도하는 사람 시켜보면 역시 예수님의 이름이 잘 안 나옵니다.
그 기도가 여러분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인가요? 하나님 안 받으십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는 반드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는 기도를 받으셔요. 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유창하게 안 해도 돼요. 여러분, 기도 잘하려고 하지 마요. 기도 잘하려고 하지 말고 내 마음을 열어요, 성령님께. 그럼 성령께서 여러분의 입술에 기도의 영을 부어주셔요. 우리가 기도 잘한들 얼마나 잘하겠어요? 제가 보니까는요, 기도 잘하는 사람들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한 오 분 정도 우리가 기도하면요, 우리의 상식의 기도 다 끝나버려요. 다 끝나요, 정말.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습관되지 않는 사람은 오 분 이상 넘어가는 기도가 쉽지 않아요. 나는 적어도 성도라면 한 삼십 분은 기본적으로 기도를 차고 올라가야 돼요. 아멘 한 사람만 그렇습니다. 예. 야, 늦게라도 하는 사람도 괜찮습니다. 왜? 우편강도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수없이 예배하고 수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였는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였는가? 오늘 본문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는 소중한 것이고 기도하는 행위 자체도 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처럼 우리가 기도했음에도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허무함에 빠지는 것은 아닌가, 저와 여러분이 살펴야 됩니다. 예수님이 능력입니다. 예수 이름, 그 예수님 이름, 예수 자체가 복음입니다. 복음. 기쁜 소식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제 이 말씀을 드린 것, 제자들의 기도 무엇이 문제였나, 그 시대의 배경과 그 시대의 문화와 그 시대의 모든 것 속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서 다음 시간을 이어가면서 마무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결론 내립니다. 믿음을 잃지 마세요. 기도하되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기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